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석열 총장이 출마 선언 이후에 거침없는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제는 방송 인터뷰에서 추미애 전 장관을 한 칼에 날려버렸습니다. 그의 출마를 어떻게 생각하느냐는 질문에 그가 어떻게 해서 장관을 그만두는지 다, 그만둔지 다 알지 않느냐. 국민들이 알아서 판단하실 것. 이 한마디로 날려버렸습니다. 엑스파일 문제도 김건희 여사가 정면 돌파를 해서 여권이 사실상 깨갱하고 있습니다. 정치적인 어, 행보의 가장 큰 핵심은 메시지입니다. 어떤 메시지를 어떻게 국민들에게 전달하느냐. 압축해서 간략하게 김건희 여사가 이른바 유흥업소 줄리라는 설에 대해서 한마디로 얘기한 것. 나는 그렇게 할 시간도 이유도 없다. 나를 본 사람이 있으면 나서서 얘기하라. 윤석열 총장의 출마 선언문의 핵심 키워드는 가장 강력한 메시지는 약탈 정권이라는 말이었습니다. 이 말에 내색은 크게 하지 않지만 여권과 좌파 세력이 파르르 떨고 있습니다. 역대 정치 지도자는 국민들에게 다가가는 가장 강력한 정치적인 메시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박정희 대통령, 잘 살아 보세. 노태우 대통령, 보통 사람, 보통 사람 노태우. 김영삼 대통령, 문민정부. 김대중 대통령, 준비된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 사람 사는 세상 바보 노무현. 물론 반대하는 사람들 많고 우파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상당히 터무니없는 구호지만 어쨌거나 자기 지지자들이나 중도층에게는 어필해서 집권할 수 있는 구호였습니다.
문재인과 촛불 세력이 국가를 선동에 도가니로 몰아넣었던, 그래서 재미를 봤던 이게 나라냐. 자, 일단 출마 선언까지만 보자면 윤석열의 메시지는 약탈 정권이었습니다. 약탈 정권의 연장을 막겠다. 정권을 교체하겠다. 그러나 이, 그런데 이 약탈 정권이라는 구호가 실체가 없이 선동적인 구호가 아니라 현실과 실존의 실체로 꽉 찬, 그래서 국민들에게 피부로 와닿는 정치적인 메시지가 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이 국민으로부터 무엇을 약탈했는가? 제가 일단 대표적으로 다섯 가지를 정리했습니다. 주권은 국민에게 있다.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헌법에 명기된 조항입니다. 정권은 오 년짜리 대통령과 정권은 그 권력을 오 년 동안 한시적으로 위임받는 것입니다. 일단 실무적으로 통치할 수 있는 권력을 위임을 해줄 테니까 경제, 사회, 외교안보, 복지 이런 모든 분야에서 국민을 잘 살게 그 권력을 이용을 해서 법과 정책을 집행해라. 이것이 민주주의의 권력 위임입니다. 집주인인 국민이 오 년짜리 전세를 세입자 권력에게 내주는 것입니다. 이 집을 오 년 동안 잘 관리해라. 따뜻하게, 망가지지 않게, 앞으로도 지속 가능하게. 첫 번째, 그런 권력을 위임받은 오 년짜리 세입자 정권이 마치 집주인처럼 기존의 집의 구조와 기능을 마음대로 허물고 리모델링 했습니다. 계약했습니다. 세입자가 집주인 행세를 한 것이죠. 무엇을 뜯어고치고 무엇을 계약했는가? 이 번, 좌파든 우파든 정권의 부침과 상관없이 자손 만대 국가가 존재하는 한 역사적으로 내려오는 국민의 도덕성과 가치, 이 도덕성을 조국과 추미애, 박범계, 이런 일단의 무리들을 이용을 해서 국가와 국민의 소유인 도덕성을 약탈했습니다. 약탈해서 자신들의 호주머니에서 마음대로 도덕성을 개조했습니다. 세 번째, 검찰도 마찬가지로 국민이 검찰에게 법과 질서를 유지해달라고 권력을 위임한 것입니다. 검찰이라고 하는 권력은 국민의 권력입니다. 이것을 문재인과 조국, 추미애, 무도한 일단의 무리들이 그 검찰 권력을, 검찰 검사들을 자신들의 권력의 입맛에 맞는 사람들로 핵심 부서를 교체함으로써 수사를 방해하고 정의로운 윤석열을 탄압하고 이렇게 해서 검찰을 사유화했습니다. 검찰 권력을, 국민이 위임한 검찰 권력을 국민으로부터 약탈했습니다. 네 번째, 공영 언론을 약탈했습니다. 국민이 세금을 투여해서 운영을 하고 있는 케이비에스나 엠비씨 같은 공영 언론은 국민 대신 국민을 대표하여 <clears throat> 권력이 잘못한 것을 지적을 하고 나라가 나아가는 방향을 올바르게 제시하라는 책무를 위임한 것입니다. 그런데 역시 국민이 위임한 언론이라는 권력을 인사와 돈을 통해서 약탈했습니다. 국민 세금으로 정부 광고라는 것을 만들어서 문비어천가 언론들에게 돈의 혜택을 주고 있습니다. 아무런 쓸데없는 광고, 있으나 마나한 광고. 마지막 다섯 번째, 원자력 발전소라고 하는 이 아파트의 아주 튼튼한 보일러, 이 아파트를 추운 겨울에도 따뜻하게 유지시킬 수 있는 보일러, 이 보일러를 마음대로 뜯어 고쳤습니다. 마음대로 뜯어냈습니다. 공기업 국가부채, 문재인 정권 들어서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청년과 국민들의 미래를 박탈한 것입니다. 약탈한 것입니다. 문재인 정권이 국민으로부터 약탈한 것은 이것뿐만이 아닐 것입니다. 평온한 심정, 누구를 미워하지 않는 온순한 심정, 이런 심정을 약탈해서 문정권을 미워하고 문정권에 대해서 증오하는 국민들을 많이 양산했습니다. 문재인 약탈 정권의 죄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